실제로 외래 환자도 많이 늘었고 예약 문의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여서 앞으로의 수원제일이 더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리원 부원장이고요. 산부인과, 산후조리원, 소아과, 피부과 이렇게 홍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원제일이 시작된 지 한 24년 정도 되는데 원장님들이 실력이 좋으셔서 예전에는 인지도가 여기 동네에선 아주 높은 편이었어요. 서수원에서는 수원제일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이용하는 고객분들이 밀레니얼 세대다, MZ세대다 점점 세대가 바뀌다 보니까 홍보의 필요성이 절실했어요. 분만 건수도 그렇고 외래 환자 수가 어느 순간 급격히 줄어들다가 정체되어 있었거든요. 이전에 제가 블로그 포스팅도 그렇고 카페 활동도 직접 진행해 보기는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제가 수원제일에서 다른 일들도 맡게 되고 우선순위에서 마케팅이 점점 밀리면서 직접 하는 마케팅은 결국 흐지부지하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 홍보를 시작하게 된 지 작년 10월이니까 벌써 1년이 되었네요. 온라인상에서 봤을 때 하룹이 우선 수치로 표현되는 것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홍보 사례들이 자세하게 공개되어 있어서 왠지 신뢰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병원 마케팅에서는 전문일 것 같다는 인상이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먼저는 <clears throat> 의사소통이 잘 돼서 좋고요. 플랜에 맞춰서 포스팅이 진행되는지 보고를 매일 해주시기도 하고 노출 현황도 캡처로 전달해 주시니까 따로 제가 확인하지 않아도 돼서 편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산부인과, 산후조리원, 피부과, 소아과 이렇게 4개가 있는데요. 원장님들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서 하룹에 요청드리는 부분이나 디자인적인 부분들이 컨셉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어떻게 다 맞춰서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놓치는 것 없이 모두 일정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니까 저도 그렇고 원장님들도 만족하고 계시고 의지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월 초에 월간 보고를 해주시는데요. 어떤 이유로 블로그 유입이 높았는지, 그리고 유입이 감소한 달에는 원인 분석이랑 앞으로의 방향성을 같이 제시해 주시니까 좋습니다. 블로그 말고도 카페 바이럴, 인스타, 플레이스 등 여러 채널에서 다양하게 저희 수원제일을 홍보할 수 있어서 좋고, 또 하룹을 통해서 이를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으니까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문제가 될 만한 상황이 생기면 먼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발빠르게 대처해 주셔요. 한 번은 갑자기 노출이 안 되던 대란 시기가 있었는데 해결 방안을 빨리 찾아내셔서 그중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하룹에서 요청해 주시는 것 따라서 협조했었고 결국 잘 해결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룹에서 홍보를 진행하면서 병원이 뭔가 생기가 생기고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외래 환자도 많이 늘었고 예약 문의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여서 앞으로의 수원제일이 더 기대됩니다. 병원을 운영하는 데 있어 온라인 마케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것 같아요. 간단히 올리는 것 같아 보이는 포스팅이 차곡차곡 쌓여서 병원의 브랜딩과 확실히 직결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병원이 앞으로 맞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강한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룹은 이 부분을 잘하고요. 모든 병원이 그렇듯이 운영에 신경 쓸 게 정말 한두 개가 아닌데 이 마케팅 그냥 하룹만 믿고 따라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병원을 같이 관리해주는 든든한 파트너로 하룹 추천합니다.